아! 아! 아, 저거는 근데 <laughs> 진짜 크립을
아니 웬만하면 룩삼이
아니 그 궁은
잘 땄다.
지기를 바라는데 적팀에 패배토템 개씹존리스타 있네.
그거지 궁. 궁 아니 그거지. 오인 그 이 가운데서 허, 세상의 중심에서 말파궁을 외치다 그거지.
이판은 이길 듯.
<laughs> 예. <laughs> 저,
아니 그거는 그거는 맞는, 내가 그때 많이 지쳐 있었어. 타이어드했어.
형 근데 눈치 되게 빠르시네요. 그건 줄 안 해, 근데 또.
아니 왜냐면은 흑역사가 그밖에 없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믿습니다, 오늘.
어, 빈틈이 없는 플레이 중에서 유일한 빈틈이야 그게.
빙하의 말파이트 동숙한 점화. 이거 믿는다.
음, 음, 믿어. 너는 그냥 호흡만 해. 딱 진짜 호흡만 해. 내가 박으면 그 위에 그냥 궁 착 하고 뿌려. 끝. 게임. 오케이?
오케이.
전멸, 전멸로 같이 따들어서 스턴 먹어요. 끝. 게임 끝. 호흡해.
아, 트런들 라인전 못 이긴다고 하네. 인벤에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이상 피의자의 발언이었습니다.
아니 너 그런 패배자주의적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어? 거기서 이미 거기서 졌다고 하면 지는 거야?
오케이! 찢을게요. 그냥 싸웁니다, 그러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불리해도.
어, 어, 찢어 그냥.
남았습니다.
인벤에서 살이라고 하는데 저 안 살릴게요, 그럼.
룩삼님 동숙한 시청자인데요.
아, 리브는 그냥 손가락이야. 손가락 세면은 다 이겨.
빨리 도망치세요.
손이나 풀어볼까? 오늘 운세? 아, 운세가 좀 나쁘네.
아, 운생 아니고 네 손가락이 나쁜 거지, 진효야. 그거 뭐, 너 뭐하냐, 그거?
아, 근데 이거 안 넘어지나? 이거 되게 두껍네? 안 넘어지는 것 같아, 이거. 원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거기 넘어봐.
오케이.
아, 그래. 옳지, good. Red 견제해주고 가.
레드 살짝 보고. 어, 두, 너무 두껍긴 했어. <laughs> 눈대중으로 봤는데 한 요 정도, 요 정도 됐어. 저거 안 넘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착취라.
내가 아무무니까는 내가 특별히 와드 하나 박아놔야 돼. 이거 애들 올 수도 있어서 카정 여기 박아주고. 음. 앞무빙 치면 당황하죠? 너무나도 용감한 말파기 때문에 상대가 당황해요. 이 새끼 앞무빙 봐라? 두려움이 없네? 진짜 바이 그 자체잖아 하면서. 앞무빙 그냥 상남자 앞무빙. 이것이 상남자 말파. 이 말파 이게 상남자. 많이 당황했죠? 지금까지 만났던 말파와 다른 앞무빙에.
어, Q, Q 뺐고. Q 뺐고. Q 뺐고. 오케이. 비교 이득. 착취, 오케이. 피해주고. 포션 먹었고.
아무 mon다고 하고. 아무 근데 너무 느려 jungling이.
같이 싸우면 이기냐? 너 리븐이니까 세긴 하지.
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근데 쟤도 케인이라서 몰라요 아직.
음.
너무 많은 죽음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냥 풀 써버렸습니다.
나이스!
아무 못 쳐. 어 뭐야? 아 너무 아깝다. 아 이거 풀 있었으면 땄을 수도 있을 걸. 아 풀 괜히 썼다. 아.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오랫동안 방황.
씨에스 커신, 씨에스 커신, 씨에스 커신.
착취만 안 당하고 천천히. 또 온다고 하네요.
실수했어.
이 새끼가 나도 굴렁, 나도 즐겨할 줄 알아, 이 새끼야.
아 졌다 이거. 아! 아 케인이 아직도 안 갔었네.
음.
아!
아, 쌌다. 어, yeah, baby.
진우야,
아, 이거 봐. 어, yeah, 이 치킨.
상대 씹어 먹었다며.
어, 이거.
진우야, 이번에 리븐 오버데스 하면 그만하자, 그거.
예.
와 뭐야 순간 삼렙 컨트롤 더블유로 스킬 찍는 거 개멋있었다.
오케이. 아 형님 보셨습니까?
근데 왜 영 점 일 대?
어, 니 옷이 없어.
어? 어, 저 형 게임 볼 줄 아네? 오케이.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clears throat> 아, 씨발, 아파.
와! 끊겼다 이거. 큰일났다. 아 리얼 큰일났다.
씨에스 포기해. 말판이 못 붙여요, 어차피.
아 리얼. 아 Q가 끊겼어 이거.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진짜, 솔랭에서 저런 리븐 만나면은 쌍욕 박았지. 진짜 입에 못 담을 욕했지, 진짜로, 저거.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아이디도 거기다 겨드랑이 큰카큰카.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진우야, 화이팅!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마음을 비우면 좋아, 좋아, 좋아.
서운한 거 아니지?
마.
아니죠 아니죠.
플레이로 보답하자.
오케이.
이 친구 세네.
쌈님 일방적인 딜교가 아니라 서로 맞다이 치는 싸움이라면 죽음의 무도 선템으로 가시는 게 더 좋아요. 화이팅.
트런들 원래 라인전 깨물기랑 평타로 엔간한 top텔 다 똑같애는 개센 캐라 상대가 하면 센데 룬년들은 왜 약하지?
야, 무무야 여기 한번 와라. 그 top 파봤자 망하는 top 그만 가고 mid 와라. 내가 carry할게.
정말 신기해.
Top 미아예요. 집 갔어요. 어디로 갈지 몰라요.
오케이, good.
형 육렙 언제 찍어요?
나 곧, soon. 근데 아직이야.
아, 피, 여기 핑와 바꿔 갈게요. 그냥.
Good.
와드가 있었네 어차피.
궁, 궁, 궁 찍었다.
근데 저 못, 못 가요. 저 와드에 걸렸어요.
오케이.
나아갈 길은 스스로.
우리 한타로 풀자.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괜찮아, 욕 먹었어. 괜찮아. 근데 다음에 죽으면 안 돼. 풀 게, 뭐, 먹을 게 없다. 아, 이 와중에 저걸 처먹고 있네, 지금.
오케이, 용.
내 손에 피로 물들었어.
용 먹었어. 용 먹은 게 더 이득.
아, 아무무가 게임 볼 줄 모른다. 작은 거 탐하다가 다 잃네.
아무 간다. 아직 트런들 출발 안 했어요 형님. 아 씨발 진짜.
어?
아니 K 씨발 저격 새끼.
아니, 아휴. 뭐야, 이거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아니, 이거를 뺏겨?
어, 구독 왜 했어?
역겨운데, 좀?
<laughs> 너무 좋아. 아 라인 가다 죽었어.
과거의 짐들.
아, 좆됐다.
아니, 이게 top이 망하니까 이렇게 돼. 정글 주도권이 딱 뺏기잖아.
형 말씀을 잘못 찾았어요. 정글 주도권이 뺏기니까 top이 말린 거예요.
어?
실수에서
아 진짜로.
룩삼님 솔직히 방금 욕 먹을까봐 먼저 화낸 거죠.
진짜 대단하다.
아 진짜로.
욕 안 먹으려고? 좀 티났어요 하하하.
일 킬 사 데스는 좀 아닌 것 같아, 진효야.
칼은 주인을 날 비추는 법.
그 초반에 가서 따줬잖아. 퍼블까지 매겼잖아. 어떻게 그래?
케인이 열 번 왔어요.
와싸미 형 오늘 스물네 시간 방송이야?
거기 맛집이라고 소문났구나 이미 거기.
르구스.
미안하지만 오늘 방송 좀 일찍 끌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플레 가는 순간 방송 끌 거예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거 약속해요. 나 플레 가는 순간 오늘
음.
나
정글이 솔킬 따줬더니 탑에서 사 번 따이고 정글 다탐.
야, 좆됐다 이거. 아니 다 뺏겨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케인이 너무 컸어.
아, 아무
아씨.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무 좀 심하네.
top 빨리 밀어야.
아, 어 뭐야.
뭐야 이거 트런들.
아, 백님 감사합니다.
bottom 텔 탔어?
보스님 감사합니다. 남는 분들 어서오세요.
아니
아, 아 하필이면 반갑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과거의 짐들.
<laughs> 각이다. 멋있는 거 한번 보여줘야겠다.
아니 너무 많이 와 케인 이 새끼 mid.
이제는
Nice 이거 따야 돼. 아 야 케인이 캠 터뜨리겠다. 좆됐다 이거.
형!
Good! Good nice.
백호즈 솔키 땄습니다.
Good.
더블 kill,
야 이거 어떡하냐 게임 터졌다. 케인 저 뭐냐 쟤?
triple kill.
일 대 삼으로 이겨. 바비는 방송편하니 감사합니다.
그거 아무무가 키웠어요.
어? 너가 키웠잖아.
아, 아까운데. 아, 어떡하지?
이건 뭐야 또. 아 진짜 이건 거의 짐승인데?
상대 케인 저격은 모르겠고 최근 전적 케인 미친거 보니까 대리이심.
어떤 삶을 기다릴지.
아니 뭐 버틸 수가 없으니 다 올라왔어 이거는 뭐. 뭐야 이게. 케인 칠 킬에 구. 아니 아무무랑 렙이 삼 차이가 나. 이게 뭐야 이게.
아, 얘 레벨 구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이거 뭐 게임 터졌어 이거.
나이스.
Double kill.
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리븐은 요즘 메타도 아니고 뭐 때문에 떴다는 것도 없는데 이쁜 쓰레기라서 하는 거냐, Pretty garbage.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아, 혼자 하고 있어요. 그냥 항상 이렇죠 뭐. 뭐.
야, 근데 이게 실버 삼이라고? 실버 삼이 이렇게 해?
왜겠어, 겨드랑이 때문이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
야, 진짜 진효야, 너 나 있는 대로 빨리 와라.
잘하는 친구네 이거.
실버에서 정정당당하게 같이 듀오하자.
형.
왜?
아, 선 지키셔야죠, 형님.
오랫동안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어?
선 지켜야죠. <clears throat>
뭘 선을 지켜? 지금 너의 실력이 선을 못 지키고 있어. 너 지금 그렇게 하면서 지금 뭐야? 그 뭐야? 리븐한다고 한 거야? 어? 아니 뭐 상대를 씹어먹겠다며. 상대 때 씹어먹혀가지고 주도권을 완전히 내줬네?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문도에서 오 대씩이나 던져 생각 없이. 무슨 리븐이야 진효야. 어? 그럴 거면 그냥 리븐 문도에서 그냥 궁 키고 Q를 던지라고 그냥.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맞는 말이라 아무 말 못하고 입만 쩍 벌리고 부들부들.
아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이거 탈진까지 걸고 다이브 들어온다.
석준이 덕질에
좆됐다.
영혼까지
뽀뽀줘.
싸워 빨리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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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트런들 공뱀!
아 너무 아파. 아우 씨발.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롤에도 이렇게 추잡하게 남 탓하지 않겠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저 바뀌겠습니다, 동수. 일단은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 뭐.
더블 킬.
어때요? 너 진짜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미드?
이십 분 뒤에 룩한 시즌 일 시작인 거야?
진우야,
응?
너 진짜 정치만 늘었구나.
아니, 솔직히 저는 트런들 잘 막고 있는데 미드는 자꾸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뚫리잖아요.
너? 잘 막아서 지금 너도 이 차까지 날라갔어?
아, 그건 미드가 뚫리. <clears throat>
근데 적답 정글 듀오인 거는 알고 계심.
오랫동안 방랑했지.
전적 보니까 대리도 버스도 아니고 그냥 듀오일 뿐인데 팀이 너무 잘 달래준다.
아니 너 어떻게 우리 팀 다 이러지 계속? 매판? 이게 뭐야 이 새끼는 또. 뭐 하는 거야 이거?
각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라칸이 막 들어가갖고. 아.
뭘 해야 할지 알아.
와, 저게 살아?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거의 짐들.
와, 긁고 보니 이쪽도 듀오잖아. 서로 듀오가 터뜨렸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아, 폭로하기 좋은 시간이다. 오늘 슈퍼문 떴냐?
형! 인정할게요. 저 리븐 못해요.
뭘 인정해?
리븐 못하는 것 같아요.
어?
과거의 짐들.
사과해 그럼 나한테.
저 리븐 뭐라고요?
사과해. 미드의 정치에서 미안하다고 사과해. 그거 아니면 도저히 안 되겠다 진우야. 사과해줘라.
근데 리븐이 솔직히 못하긴 하는데 형도 잘한 거 없잖아요.
주인을 고스란히.
아니 지금 이칠공이랑 이삼일이랑 비교할 거 아니지 진우야 진짜로.
부실 특징 전멸은 시스템 위치 바꾸는 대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과하자 진짜. 어? 사과하자. 야, 나 더 이상 못 참겠다 진우야. 이거 뭐냐 또? 이걸 다 뭐하고 있냐 이거 또?
다음 판 가자요.
서렌 쳐! 서렌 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서렌 쳐! 니는 오늘 여덟 번이나 어쩔 수 없었어! 얼마나 더 어쩔 수 없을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호응되면 사 킬 각 나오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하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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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어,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쌈님 쌈님 알파 케이디에이치이네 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정말
동숙하니 봇 듀오 둘이 합쳐 십일 데스라는데 우리 top mid 듀오는 합쳐서 몇 데스인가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만남인가 봐, 진우야.
형 지금 저 손절하시는 거예요?
나 왜, 나
저 형이 저를 손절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우리는 다 잘 맞는데 소환사의 협곡에서는 안 맞는 것 같아. 일 승만 할까?
아! 아!
룩삼님 일 대 일로 서열 정리 확실하게 가죠.
강등당했어?
아!
진우야?
형 어떡해.
근데 왜 진우야 미안한데 왜 절규해?
고.
그렇게 게임해놓고 왜 절규해?
형! 고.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And, and, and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